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린이에요. 오늘은 제가 액괴, 액괴를 제가 오늘 새로 사왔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지금 액괴를 만질 건데 밖에 제 동생이 있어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. 음, 자, 아, 제 동생 목소리예요. 네, 어쨌든 잠시만요. 카메라. 어머나, 제 얼굴이. 음, 어딨죠? 예뻐지는 거. 응, 액괴가 여기 있네요. 왜 침대에 있지? 아, 어째 얼굴 공개를 해버렸네요. 네, 만져볼게요. 잠시만요. 할 거면 뭐가 필요해가지고요. 음, 음, 음. 여기, 네. 어, 여러분 죄송해요. 네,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아니, 만져볼게요. 오늘 새로 샀어요, 제가. 생크림 막 그다지 없고 잘 끊겨요. 이런 거 줄 몰랐는데. 오늘은 바풍할 수 있을까요? 제가 바풍을 좀 못해서 제가 여러분, 제가 아까 진짜 완전 거대 바, 거대를 가져와서 보여드릴까요? 보여드릴까요? 아, 진짜 엄청 큰 거 있는데 여러분, 엄청 큰 게 있어요. 이거는 치즈 젤리 몬스터라는 건데요. 제가 투명해가지고 투명투명해가지고 투명 치즈 젤리인데 투명해가지고 너무 이상해가지고 조금 색깔을 넣고 저거 여기 막 팔찌 많은데 그것도 넣었어요. 이거 한번 열어. 아, 엄청 큰 거는 나중에 합시다. 그리고 아, 이거 분홍 생크림 슬라임 핑크색. 오, 오, 느낌이 차갑네요. 분. 여러분, 지금 제 카메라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됐거든요. 양해 부탁드리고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. 이, 이번에는 일 편으로 할게요. 뭐 그냥 죄송합니다. 안녕.